할아버지 고 양춘식 목사, 아버지 고 양용주 목사, 작은아버지 양치호 목사를 따라 삼 대째 목회를 이어가는 양진우 목사입니다. 화면 아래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제는 아주 그 하루 종일 뉴스로 가득했던 날이었는데 뭐였냐면 국민의힘에서 대통령 후보를 자기들이 일 차, 이 차, 삼 차 경선을 거쳐서 뽑아놨는데 갑자기 지도부에서 그 한덕수 국무총리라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그냥 하루아침에 단일화해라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자기들은 돈을 내고 절차를 밟아서 이렇게 했는데 저 사람이 자기가 그러면 사전 접수하고 같이 경선을 하지 왜 갑자기 끼어들었냐. 그러다가 결국은 어, 김문수 후보가 표가 좀 더 나왔다고 해가지고 정리가 됐는데, 자, 그걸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요, 사람을 쉽게 버려. 쉽게 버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믿지 말라고 하잖아요. 성경에서는. 여러분 기독교적 관점은요, 인간을 다 죄인으로 봅니다. 왜 죄인으로 보지 않고 왜 의인으로 보냐고요, 인간을. 인간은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주 간단해요. 사람을 보는 눈이. 자, 그러면 어, 오늘 마태복음 십구 장은요, 참 이게 넘사벽입니다. 뭐냐면 오늘날 이혼들을 참 많이 하죠. 어? 어, 이십오만 쌍이 결혼을 하면요, 십만 쌍이 이혼을 한대요. 그 정도의 사이인데, 어, 그래서 참 이거 어떻게 말하기도 애매하고, 그리고요, 제가 심리상담사를 안 해봤으면 몰라도 심리상담을 하면서 뭘 느끼냐면은 결혼할 수밖에, 아니, 저는 이혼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어, 이혼할 수밖에 없는. 어떤 사람들이 부인이 이단 사이비에 빠져가지고 그걸 딱 잡아내가지고 가지 말라고 잡았더니 도망가 버렸어. 그거 어떻게 해? 그거 어떻게 되냐고. 어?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하고, 주님께서도 그 오늘 마태복음 십구 장 오 절 말씀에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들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했느냐. 그래서 이제 그 육 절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사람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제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부터 주님 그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어 예수께서는 다시 마태복음 오늘 십구 장 어, 오 절부터 육 절까지를 다시 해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 상황이 어, 넓게 볼 수 있느냐, 좁게 볼 수 있느냐, 이것에 따라 달라요. 근데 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자, 어, 예수께서 이제 그 갈릴리를 떠나요. 일 절에 갈릴리 떠나서 어딜 가요? 요단강 건너 유대지경에 이르리니, 이르시니. 이거 뭡니까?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가 다가오는 거야. 갈릴리 민중들과 함께 지내다가 이렇게 어, 이, 이 유대지경에 이제 이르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거기서 계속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셨는데 그때 이제 바리새인들이 꼭 있었잖아요. 제가 이제 사두개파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 이 계보도를 그렸었죠. 그, 그 못 들으신 분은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그러니까 항상 잡아먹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를 어떻게만 잡을까? 시비거리. 그래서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여러분 이거는요, 뭐를 배경으로 하냐면요, 이 사람들은 딱 잡으려고 하는, 하는데 뭐냐면 이미 우리가 뭘 봤어요? 응? 이 이혼의 문제를 이 사람들이 들고 온 이유가 뭐예요? 이미 이미 어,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그 헤롯 왕과 헤롯 왕가에 대한 계보도를 제가 말씀드렸죠. 헤롯 왕가 개족보, 개족보, 족보. 이거 어디 가서 저 개족보라 하지 마세요. 이게 제가 개족보라고만 쓰는데 이거 그 헤롯 안티파트가 자기의 형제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데려다가 이제 자기 아내를 삼잖아요. 그래서 세례요한이 그것을 지적하다가 결국은 죽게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바로 말, 말하기는 뭐라면 어, 아내를 버린 것이 옳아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이거는 이 결혼은 하나님의 절대섭리라고 이미 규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모세 율법을 자유로 해석해서요. 마치 이혼은 자기 마음대로. 그러니까 이 당시는 가부장제 시대, 그 고대 노예 시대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가부장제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걸 남자 마음대로 했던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혼은 다 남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해석했어요. 근데 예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배필을 일방적으로 정해주신 사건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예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따라서 인간이 배우자를 만나는 것은 하나님이 절대 섭리에 의한 것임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한마디로 모든 인간의 결혼은 하나님에서 이루어진다는 원칙을 딱 세우고, 딱 세웠어요. 응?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이혼은 본질적으로 불가능하다 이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의 결혼에 대해서 그들을 짝지어 주신다는 것은 한번 결혼하면 자유로 갈라설 수 없다라는. 응? 그래서 뭐예요? 육 절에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니라. 이 대전제를 딱 한 거예요. 응? 그런데 이 성경 해석법이 왜 이렇게 다를까? 어? 그 성경 해석법이 달라진 이유는 뭐냐면요. 이 당시에 어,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성경에 해석하는 것이 어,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힐렐학파가 있었고요. 힐렐학파. 유대인 중에도 힐렐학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샴마이학파라고 있었어요. 샴마이학파. 샴마이학파. 이거는요, 어, 바벨론 쪽에서 이렇게 발음, 발음을 합니다. 어, 바벨론 쪽에서 이렇게. 거기서 이제, 뭐야, 그 신앙을 지키다가 아마 복귀해가지고 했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율법대로 살기를 원하더라도 그 구약에 기록되어 있는 육백십삼 가지, 그러니까 이백사십팔 개 뼈마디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지켜야 된다고 해갖고 이백사십팔 더하기 삼백육십오 이꼴 삼백육십삼 개의 율법만으로. 근데 그것으로 사람이 통제가 됩니까? 통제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막, 어, 자의적으로 막 해석을 했던 게 있고, 근데 이제 이 사두개파는 성전에서 그 거의 주인처럼요, 이 사람들은 제사의 규칙을 굉장히 중시했어요. 자기들은 천사도 안 믿고 천국도 안 믿었던 인간들이. 그래서 이제 성전에, 어, 그 제사를 드릴 때 더 이상 매뉴얼이 필요 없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그 수천 년 동안 관례에 의해서 움직였던 그 성전 업무를 시행했던 사람들이, 어, 있었어요. 그것이 이제 완전히 다른 계통으로 서로 흘러져 왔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바벨론 포로기 이후부터 율법에 어떤 것이 옳으냐라고 해갖고, 이제 하스모니아 왕가에 의해서 이제 성전 부패가 점점 좀 심각해지니까 율법에 따른 삶의 추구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어, 이제 그 문제 제기가 되고 율법에 따라 사는 삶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 이 율법 해석을 넓게 볼 거냐 좁게 볼 거냐.
여기에 따라서 학파가 나눠진 거예요. 이 힐렐 학파는 굉장히 넓게 해석을 해요. 넓게. 넓게 해석을 해요. 왜 개방적인 신앙인들 있잖아요. 그 스타일. 여기는 샴마이 학파는 굉장히 좁게 성경을 해석합니다. 좁게. 음. 그래서 이제 그 이 율법에 대해서 해석을 하는데 샴마이 학파는 매우 엄격한 율법 해석을 강조합니다. 근데 이제 힐렐 학파는 굉장히 개방적으로 좀 넓게 폭넓게 해석을 해요. 근데 이제 이 그 이러한 상황을 여러분들이 그 이해를 하고 나서 그 다음 이제 예수를 보시면 돼요. 예수. 이제 이 샴마이 학파를 이제 설립한 이 샴마이는 어 돈을 벌면서 그 제사장을 했던 그런 사업가형 제사장이었어요. 아무래도 엄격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사람을 통제할 수가 있게 되고 그러한 문제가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 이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뛰어넘어 버렸잖아요. 어? 자, 이제 신명기 또 이십사 장 일 절에서는요, 이혼을 수치되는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는 이걸 수치되는 일이다. 수치되는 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 일이, 수치되는 일이 발견되면, 수치되는 일이 발견되면 그를 증서를 만들어 가지고 버릴 수 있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신명기 그 이십사 장 일 절 전에도 어, 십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제 이 과부 얘기도 나오면서, 그러니까 어, 수치스러운 일이 발견되면 발견되면 이 이혼증서를 써주고 버려라, 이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이, 그래서 지금 여기에 어, 온 바리새인들이 그 삼 절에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이 사람들은 지금 왜 왔어요? 삼 절에 보니까 시험하여, 예수를 시험하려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떻게 예수가 가르치냐에 따라서 이 예수를 걸고 넘어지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힐렐학파 쪽으로도 몰아갈 수도 있고 넓게 그 해석하면서 샴마이 학파처럼 좁게 해석하면서 이 사람을 딱 그 어, 걸고 넘어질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어, 예수님이 가르치는 뭐냐면은 그 이혼 문제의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어 이제 그 이혼할 수 있다라고 하는 식의 그런 얘기가 비슷하니까 힐렐학파하고 좀 유사하게도 얘기하시면서 그 요걸 살짝 살짝 피해가시는 거죠. 근데 이제 어 율법은 문자, 문자보다 정신이 더 중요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야, 상황들이 이혼 상담을 하다 보면요 굉장히 복잡해요. 상황들이. 특히 이단 사이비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고. 그거 있잖아요. 그건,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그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밥을 먹었잖아요. 그때 바리새인들과 논쟁할 때 그 상대 바리새인들은 또 그때는 샴마이 학파일 가능성이 많아요. 어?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그 막 그 나중에 어 외식하는 자들에서 욕하고 막 나중에 어 뭐죠 그 바리새인들을 일곱 번 저주하는 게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나오잖아요. 그게 이제 아마 샴마이 학파에 대해서 막 그 혼을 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간에 근데 이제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 문제예요. 자, 그 중요한 원칙은 나누지 못할 것이다. 나누지 못할 것이다. 이게 대원칙이고, 그 다음에 너희는 그렇게 들었지만, 너희는 그렇게 들었지만, 자 봐봐요. 원칙을 얘기해. 오 절부터 육 절까지는 이혼을 못한다. 그런데 그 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는, 음행한 이유 외에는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뭐예요? 어떤 사유를 또 놔줘. 그러니까 약간 힐렐학파적인 관점을 두고 고사하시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들면서 마태복음 십구 장 오 절에서는 샴마이 학파적인 관점을 가지고 그 원칙을 딱 정하시고 오 절부터 육 절에 그 다음에 이제는 구 절부터 그, 아, 구 절 보면은 간음한 연고 외에는 니들이 이혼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간음했으면 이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이게 그 바리새인들이 시비를 걸고 싶어도 힐렐학파 쪽으로도 걸고 싶어도 샴마이학파 쪽으로 걸고 싶어도 걸리지가 않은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지혜, 지혜입니다. 오늘날 사는 우리들의 지혜죠. 그래서 이거는 상황이 있다. 이거 상황이 있다. 성경 분명히 얘기를 하잖아요. 첫째로는 간음, 간음했을 경우 그때는 이혼이 허용이 되고, 그 예수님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이단 사이비에 빠졌을 경우. 신앙, 어떤 사람은요, 어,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저희 교회 옛날 다녔던 분 중에 그런 분이 있는데 죽도록 맞고 교회를 못 나왔어요. 아, 그런 집안도 있더라고. 아직도. 간이 배 밖으로 나온 남편이지. 정말 죽도록 맞았더라고. 어. 근데 그 결국은 이제 갈라섰는데, 야, 이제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겠어요? 사람 맞아 죽는데, 그 집 들어가 살면 맞아 죽는데 그걸 이혼하지 말라고 해서 목사가. 어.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다음부터는 폭넓게 해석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갑자기 반전이 옵니다. 자, 이제 십삼 절을 보니까 갑자기 이제 어린아이들이 와요. 그리고 이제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영접하라고 하죠. 근데 십육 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와요. 선생님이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하니까 예수님 뭐라면, 어찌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네가 생명이 들어가면 계명을 지켜라. 내가 다 지켰는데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면 간단하다. 이십일 절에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아니, 소유를 다 팔아갖고 다 나눠주고 그리고 주님을 따르래. 음. 사람들이 저마다 각기 이제 갖고 있는 것이 자기 것이라 생각, 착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여러분, 진짜 막 오늘 이 말씀 보고서 갖고 다 팔아버려가지고 교회 갖고 아, 주님 알아서 하세요 이러면 교회가 곤란합니다. 여러분. 이걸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말라고 했죠. 성경은 상징적으로 해석하라고 했죠. 근데 이단들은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이제 어, 여기, 여기에서 초점 뭐냐? 이 사람은 계명 다 지켰어. 근데 계명을 다 지킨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의 절대주권 사상인데 하나님의 것인데 다 자기 것으로 생각했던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 뭐라냐면, 야, 너, 자, 너 그 물질을 잠깐 맡긴 건데 그걸 왜 네 거라 생각하냐? 네 다 버리고 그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고 그리고 따르라. 이 얘기예요. 응? 그러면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쉽게 쉽게 잘 나눠줍니다. 구제를 한다든가. 그러니까요, 기독교 국가들이 분배 구조가 잘 돼 있어요. 기독교 국가의 무서움이 뭐냐면요, 어, 나라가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면 한쪽만 잘 산 사람은 살고 어려운 사람은 막 그 이 강 다리에서 뛰어내리고 그게 아니고 같이 굶어버려. 쭉 같이 굶어. 분배구조가 잘 됐기 때문에 쭉 같이 굶으니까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버려요. 어. 근데 이제 또 잘 살면요. 한꺼번에 쭉 잘 살아. 먹고 막 풍덩이잖아요. 또 그러니까 기독교 국가들이 제가 얘기하는 데는 북유럽을 얘기합니다. 어? 미국 같은 데는 이미 그건 기독교 국가 아니야. 우리 저기 뭐 친, 친척한테 들어보니까 완전히 마약 국가더만 마약 국가. 국가야. 아주 미친 나라야 지금. 전쟁이 제일 많이 일으키고 거기를 자꾸 기독교 국가라니까 우리가 오해받는 거예요. 지금 아직도 우리 종교개혁 사상이 남아있는 개혁주의 사상이 남아있는 북유럽 쪽. 그러니까 덴마크, 노르웨이, 핀란드, 네덜란드 이런 이런 나라들 분배구조가 끝내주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기독교 국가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치계에 많이 진출하면요, 분배구조가 잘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어디서 천민자본주의 그 구멍가게 교회에서 잘못 배워버리면 이것도 또 이제 엉망진창이 되는 거라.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좋은 교회를 다녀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거 뭐냐면 인간이 자기 것이 아닌 재물을 어, 이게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게 되면 탐욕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가는 자들은요, 뭐냐? 내가 하나님 것으로 내 재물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자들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 나눠주라니까 이십이 절 청년이 어떻게 됩니까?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재물이 많음으로. 어. 제가 예전에 삼 층짜리 덕풍동 삼 층짜리 집도 다 매각하고 상가도 싹 다 팔아가지고 교회에다 싹 다 헌금하니까 완전 알게 됐는데요. 그렇게 편해. 천국 갈 때 막 그냥 씩 하고 날아갈 것 같아요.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 목회자 전문 사역자들이 그런 거고 이 사업하는 분들 그러면 큰일 납니다. <laughs> 당장 부인한테 쫓겨나. 아무튼 간에 왜 고민을 했느냐? 재물이 많음으로. 재물이 많음으로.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십사 절에 내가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여러분 낙타가 어떻게 바늘구멍 통과합니까? 그런데요, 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간다는 거예요? 못 간다는 거예요? 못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나의, 내가 갖고 있는 것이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천국 못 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 것이라고. 그러니까 주께서 쓰겠다. 이제 이런 정신으로 살아가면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하나님 원하실 때 모든 걸 버리고 주를 섬겨서 하늘나라를 상속받고 큰 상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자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